안녕하세요. 네, 트린이유치원의 교육방송을 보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원장입니다. 어, 오늘 영웅용암의 공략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어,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그 현재, 어, 현재, 어, 현존하는 공격대 중에서 가장 높은 난이도를 자랑하고 있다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실제로 클리어 타임도 가장 오래 걸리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부캐로 갔을 때에는 어, 굉장히 막막할 수도 있는 어, 그런 공격대가 된다는 모-, 것을 보고 어, 예전에 올렸던 그 용암 그 공략 영상을 보시는 것보다는 어, 새로 좀 만들어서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좀 해봤어요. 자, 먼저 방어 두 명, 그리고 딜 네 명, 그리고 힐 두 명, 이렇게 공격 네 명에 힐 두 명 이렇게 입장을 하게 되고요. 자, 이 용암 거인을 잡는 거죠. 자, 먼저 시작을 했는데, 음, 용암에서는 영, 어, 특히 용암 영웅에서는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 첫 번째, 어, 다 같이 달려가면 사실 크게 상관은 없는데 혼자서 이제 로딩이 빨라가지고 막 달려가는 경우 있잖아요. 어, 그러지 마시고, 아, 가급적이면 탱이 먼저 가는 거를 보고 뒤에서 같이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도 얘기를 계속 하게 되겠지만 이 용암 보스의 평타가 혼자 맞았을 때 매우 매우 아파서 매우 매우 아파서 맞으면 시작하자마자 죽고 시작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잘 없는 경우지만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다 같이 몰려서 가는 쪽으로, 혹은 그 탱커가 앞에 가는 거를 이제 따라가서 같이 가는 쪽으로 치면 좋겠고, 탱커 같은 경우에도 혼자서 갔다가 맞으면 잘못하면 죽기 때문에 그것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잠깐 요 전에, 자, 다 같이 모여서 있잖아요. 이 다 같이 모여서 있는 이유 중, 그리고, 어, 일반 용암하고 영웅 용암의 차이 때문에 탱이, 제가 지금 탱을 하고 있는데 탱이 가운데 있는 겁니다. 이 옆으로 빠져서 할 수도 있기는 한데 굳이 옆으로 빠질 필요도 없고, 어, 이 영웅 용암의 보스의 평타는 광역인데, 그런데 여럿이 나눠 맞으면은 별로 안 아프고요. 혼자 맞으면 너무너무 아프게 때려요. 그래서 혼자 맞았을 때 정말로, 어, 비명행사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탱이건 딜이건. 그래서 다 같이 모여서 맞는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첫 번째 스킬이 이번에 나오는데 어, 조금 많이 아픈, 예. 대상을 향해 녹아내리는 화염구를 발사합니다. 이게 나오고 나면은 이 화염구가 날라와요. 날라와서 두 명에게 이렇게 화살표가, 화살표가 나옵니다. 이건 다들 아시죠? 이 화살표가 나오면 잠시 후에 내 캐릭터 아래에 빨간 구덩이가 나오고요. 이제 게임 안에서는 똥이라고 부르는, 아, 그게 나, 나오고, 그 위에 올라가면은 도트 데미지가 꽤 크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 화살표 걸리신 분들은 뒤쪽으로 가서 이제 이거를 다 빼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게 되죠. 자, 그리고 이 브레스 같은 경우에는 가슴에 나오는 이 브레스, 이 브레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아프진 않은데 많이 아프다 싶으면, 어, 피해서, 어, 때려주시면 되겠고, 자, 오른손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용암의 가장 어려운 이제 장판이라는 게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오른손에 힘을 모으면 보스는 오른손으로 때려요. 그걸 먼저 시작을 하거든요. 오른손으로 때리면은 나는 어디로 피해야 될까요? 보스의 왼쪽, 내가 보자면 오른쪽으로 피해야 되죠. 오른손에 힘을 모으면 오른쪽으로 가야 되고, 왼손에 힘을 모으면 왼쪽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꼭 짚고 가셔야 되고요. 자, 피하고 나면은 다시 이제 반대쪽으로 가게 되는데, 자, 반대쪽 왔을 때 앞에 장판이 하나가 더 있었죠. 더 있었죠? 그러면 장판이 있으면 앞으로 가는 거예요. 앞으로 계속. 자, 가고 나면 앞에 이제 장판이 없었죠. 벽이었잖아요. 없었죠? 그러면 뒤로 가는 겁니다. 자, 뒤로. 자, 뒤로 왔더니 앞에 또 장판이 있죠? 그러면 앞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또 장판이 있으면 앞으로 가는 건데, 여기에서 패턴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보스를 때리게 되죠. 이 또, 어, 녹아내린 화염구 발사하고, 그러면은 이 화살표 뜨신 분들은, 어, 밖으로 빠져서 옆이나 뒤쪽으로, 보통 뒤로 가죠. 뒤로 가서 이걸 빼고 오시면 되고요. 이 장판에서 혹여나, 아, 요거부터 봅시다. 바위를 향해 바위가 떨어집니다. 모이세요. 바위가 떨어집니다가 나오면 또 이 화살표가 붉은색으로 바뀌면서 하나가 생깁니다. 보스에게서 가장 멀리 있는 우리 공대원에게, 파티원에게 이 바위가 떨어지게 되는데, 이게 매우 아파요. 그것도 여럿이 맞아야 데미지가 감소되는 그런 스킬이라서, 어, 이 뜨신 분은 최대한 파티원 쪽으로 빨리 가셔야 되고, 파티원도, 어, 이 화살표 있는 분한테 가서 같이 맞아주도록 해야 됩니다.
자, 여기 같이 맞고, 자, 맞고 나면은 여기 디버프가 생겨요. 이거 뭐죠? 방어력 내려가는 디버프입니다. 네, 이걸 맞고 나면 방어력이 내려가서 보스한테 맞을 때 더 아파지니까 그것도, 어, 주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낮아진다는 걸 알고, 어, 행동을 하셔야 된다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 어, 이 방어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맞으면 안 돼? 그럴 순 없죠. 자, 왼쪽에, 아, 왼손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왼쪽으로 가야죠. 왼쪽으로. 자, 그리고 왼쪽으로 갔더니 앞에 장판이 없죠. 없으니까 뒤로 돌아야죠. 그리고 뒤로 돌아서 가니까 앞에 장판이 있죠. 그럼 앞으로 계속 가야죠. 이번에 없고 뒤돌아오고 앞에 또 있으니까 앞으로 더 가고 앞에 또 있으니까 앞으로 가야 되는데 손이 바뀌죠. 자, 오른손이니까 오른쪽으로 갔어요. 앞에 장판 없으니까 뒤돌아가고 앞에 있으니까 앞으로 더 가고 없으니까 뒤돌아가고 있으니까 앞으로 가고. 자, 용암에서는 양손도 나옵니다. 이 양손은 항상 오른손 다음에 나와요. 그래서 오른손을 다 피하고 나면 아, 양손이 나오는지 보고 양손이 나온다 그러면 가급적이면 이 왼쪽으로 피하도록 하시면 됩니다. 자, 앞에 장판 없으니까 뒤돌고 앞에 장판이 있으니까 더 가고 또 있으니까 또 가고 없으니까 뒤돌아가고 여기 좀 기니까 구르기를 한번 해주는 게 좋겠고. 자, 그리고 나면 보스가 움직임이 멈춥니다. 어, 과부하 걸린 거죠. 그래서 이 시간 동안 프리 딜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 다시 한번 얘기를 하지만 이 장판이 나왔을 때 이 장판을 다 피하고 딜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이제 딜미터기를 보는 경우에 특히나 그런 일이 발생하는데요. 아, 내가 딜이 더 위에 올라가고 싶다라는 그 승부욕에 앞서서 이제 나의 컨트롤을 믿으면서 보스한테 붙어서 딜을 하시는 거 다 좋은데, 아, 그렇게 하다가 혹여나 장판이 남아있는데 어, 다 끝났다고 생각하고 맞아서 죽어버리면 죽었기 때문에 그 뒤로는 딜을 할 수 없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장판 나오면 그 다음 장판이 없다라는 거를 확인하고 나서, 그러니까 보스의 다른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나서, 어, 딜을 시작하시는 게 좋겠고, 자, 오른손 다음에 바로 양손 나왔죠. 양손 나와서 가니까 앞에 없으니까 뒤돌고, 있으니까 더 가고, 있으니까 또 가고, 없으니까 뒤돌아가고, 있으니까 더 가야 되는데 여기가 끝이죠. 자, 왼손 나왔으니까 왼쪽으로 가고, 없으니까 뒤돌아가고, 있으니까 더 가고, 없으니까 뒤돌아가고, 있으니까 더 가고.
이렇게. 자, 그리고 지금 이 보스를 중심으로 해서 가운데서 때리면은 사실 크게 그런 일이 없는데, 이 양쪽 사이드에서 때리시는 경우에 이 보스가 보면은 좀 몸이 각이 져 있잖아요. 거인, 용암 거인, 그러니까 돌로 되어 있는 거인이어가지고 좀 여기가 보면은 삐죽삐죽해요. 그래서 이 옆에서 있다 보면은 이제 장판이 나와서 이동을 해야 되거나 할 때 구르기를 하는데 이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동을 할 때는 좀 뒤로, 이 보스에서부터 뒤쪽으로, 내가 있는 곳에서 살짝 뒤쪽으로 빠져서 조금 빠진 다음에, 어, 구르기를 사용하시면, 어, 그 맵에 낑기는 현상이 좀 덜 하고요. 자, 점점 더 거세지는 불꽃이 타오릅니다. 흩어지세요. 이거 흩어지세요입니다. 그러니까 모두에게 그 터지는 거, 우리 공격대마다 대, 어, 많은 공격대에 이런 패턴이 있는데, 뭉쳐 있으면은 옆에 사람 코까지 맞아가지고 더 아프게 맞는 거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 타오름이가 나오면은 이렇게 뭉쳐 있으면 터질 때 이렇게 아파요. 그래서 그 페이지가 바뀌고 나면, 페이지 바뀌고 나면은 이렇게 좀 흩어져 가지고, 어, 딜을 하는 쪽으로 하시는 게 좋겠고, 지금 또 터지죠? 터지니까 다 같이 피가 이렇게 다는. 자, 바위 떨어져서 같이 가서 맞아주고, 이제 둘이 맞으니까 지금 너무 아팠죠. 같이 맞아줬는데도 불구하고 피가 너무 작게 남아서 다음 거를 맞고 바위 맞은 분이 죽어버렸어요. 이때 같이 맞아줬으면 좀 더 좋았겠죠. 자, 오른손에 힘을 모으니까 오른쪽으로 가고, 그리고 없었으니까 뒤돌고, 있으니까 더 가고, 없으니까 뒤돌고, 있으니까 더 가고. 자, 페이지가 바뀌고 나서부터는 이 장판 패턴이 한 번 나오고 그 다음에 거인이 멈춥니다. 그래서 그 이런 경우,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이 장판 피하는 게 어려워서 그냥 금방 부활을 다 쓰고 전멸해버리는 그런 경우 발생할 수 있는데요. 어, 삼, 그러니까 세 줄 남는 그 페이지 바뀌는 순간까지는 있는 공대원이 피는 어, 충분히 뺄 수 있다라고, 어, 판단이 될 경우에는 이 페이지 바뀌기 전까지는 부활을 안 하고, 어, 페이지가 바뀌고 나서는 장판의 수가 아무래도 줄어드니까 그때 가서야 부활을 시작하는 것도 공략의 한 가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혼자서 맞으면은 평타가 굉장히 아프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탱에게 화살표가 왔어요. 녹아내리는이 왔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그 장판을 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밖으로 좀 빠져주는데, 빠져줄 때 이렇게 혼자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사실 보스한테 맞으면은 잘못하면 죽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오 번에 그 철벽 스킬을 사용을 해주는 거고요.
어, 이 철벽 스킬이 없다거나, 어, 할 경우에는 다른 파티원분께서 혹은 같은 탱을 이제 투탱으로 보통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어, 탱 한 분이 그 화살표 있는 분을 좀 따라가서 같이 평타를 맞아주는 게 필요합니다. 지금 탱 같은 경우 빨리 빼고 후다닥 같이 맞도록 달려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그 여기 서 계시던 분이, 딜러분이 이 브레스가 나와서 오른쪽으로 비켜갔어요. 그러면 탱이 혼자 있는 거리가 돼버리거든요. 이 같이 맞는다는 그 판정 범위가 꽤 넓은데, 그런데 그렇게 넓진 않아가지고, 어, 그래서 탱도 같이 오른쪽으로 살짝 가서 같이 맞으려고 이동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흩어지세요 했는데, 그래서 이, 이 정도 제가 지금 흩어져 줬는데, 자, 바위 떨어지면은 같이 맞아야 되고, 네, 같이 맞으니까 피가 확실히 덜 달죠? 덜 달고, 거세지는 불꽃 타오릅니다 해서 흩어져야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보면 지금 제가 혼자 맞았는데 가까스로 살아남긴 했으나, 어, 위험했죠. 이 탱커 같은 경우에는, 음, 두 분이 같이 하실 때에는 둘이 같이 의식적으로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탱 두 명 이외에 다른 공-, 어, 파티원분들은 그 탱커하고는 좀 떨어져서 있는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탱을 혼자서 하는 경우에는, 혼자서 하는 경우에는 그 옆에 파티원들의 거리를 좀 보면서 스스로 이제 조절을 좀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지금 보면은 중간에 있는 분 없어지니까 계속 옆으로 옆으로 조금 조금 가죠. 이게 같이 맞는 범위 정도가 이 디오네 정도는 범위는 같이 맞는 걸로 처리가 되거든요. 디오네보다 조금 짧은데 해서 클리어를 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게 용암이 보스 피통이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그 장판이라는 굉장히 강력한 패턴이 자주 나온다는 것 때문에 굉장히 지금 어려운 공격대에 속해 있어요. 용암은 나오고부터 계속 어렵다가 이제 투력으로 찍어 누르는 상태가 됐을 때 좀 쉬워졌다가, 어, 지금 최근에 리뉴얼 되면서 다시 어려워졌는데, 이 영상 참고하셔서, 음, 좀 숙지를 하셔가지고, 어, 할 줄 알면서 가서 하시면 되게 좋겠고요. 그 제가 부캐를 한다거나 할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이 공격대가, 어, 한두 명 잘해가지고 깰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워낙 피통도 크고, 그래서 가서 보면은 항상 누워있는 그런 분들도 간혹 계시거든요. 그 분들께서도 이거 장판 피하는 거 정도는 조금, 어, 연습하셔가지고, 어, 아, 학습하셔가지고 가서, 어, 다 같이 이렇게 좀 때려서 잡을 수 있는 그런 공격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